참가번호 11번 경북 비즈니스 고등학교 김수현 학생입니다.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일하러 가야 돼. 난 너무 바빠. 그동안 밀린 일들이 너무 많아. 언제나처럼 너에게 맛있는 밥과 좋은 것들만 해주고 싶은 내 맘 알아줘. 섹시한 표정은 나빠. 우유하지만은 예쁜 엄마.
감사합니다. <laughs> 안녕하십니까. 저는 교복을 입었지만 취업을 준비하는 10대 취업준비생 김수현입니다. <clears throat> 제가 왜 취업준비생인지 아시나요? <laughs> 감사합니다. 네, 맞습니다. 특성화고에 재학 중이기 때문입니다. 특성화고에서는 3학년이 되면 취직을 하는데 졸업을 하기 전까지 현장 실습을 위해 실습생으로 근무하게 됩니다. 여러분, 10대에 아르바이트를 해본 경험이 있으신가요? 일한 대가로 받은 첫 월급의 뿌듯함 기억나시나요? 15살, 제가 아르바이트를 처음 접했던 나이입니다. 한 달 동안 열심히 전단지 알바를 하며 제가 처음으로 모은 돈 26만 7,840원. 네, 친구들과의 부산 여행도 계획하고 부모님께 소고기도 사드린다고 약속하는 등 그 돈으로 무엇을 할까 행복한 고민을 하고 있었습니다. 하지만 한 달 후 가게 점장님은 제가 10대라는 이유로 한 달을 더 일해야 돈을 주신다며 돈을 받으려면 더 일하라고 하셨습니다. 아무리 애원해도 듣지 않는 점장님의 집에 돌아와 펑펑 울었던 적이 있습니다. 어리고 힘없는 저를 도와줄 사람은 아무도 없었습니다. 하지만 여기 아르바이트의 부당한 대우로 힘들어한 저와는 비교도 할 수 없이 하루하루 힘들게 견뎌내고 있는 학생들이 있습니다. 바로 고등학교 취업 실습생들입니다. 얼마 전 콜센터에서 근무하던 19살 홍양이 과도한 실적 압박과 스트레스로 인해 극단적인 선택을 한 사건 기억나시나요? 그리고 몇 달 지나지 않아 제주도의 생수공장에서 실습하던 19살 이군이 기계의 오작동으로 인해 사망하는 사고가 발생한 것도 알고 계신가요? 두 사건 모두 고등학교 취업 현장 실습생에게 일어났습니다. 사건은 전국에서 이슈화가 되었지만 마땅한 대책이나 법안은 정해지지 않았습니다. 모두가 사건의 정확한 사실을 직시하지 않았고 사람들이 모두 알고 있는 사실임에도 누구 하나 큰 목소리로 얘기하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현장 실습은 취업 이전에 근무 역량을 키우기 위한 말 그대로 실습입니다. 근로의 제공이 아니라 교육이 목적입니다. 하지만 홍양이 근무하던 곳은 고객센터 내에서도 가장 인격적 모독을 많이 당해 욕받이 부서라고 불리는 계약 해지 방어 부서였습니다. 기존 직원들이 해야 할 열악한 업무를 실습생에게 강압적으로 대신 수행을 시키며 실습 제도를 적극 활용해 인건비를 최대한 절약하는 기업. 과연 욕을 많이 먹고 인격적 모독을 견디는 것이 교육일까요? 이것은 실습생들의 노동과 임금 착취입니다. 이뿐만이 아닙니다. 동일해야만 법적 효력이 발생하는 현장 실습 표준 협약서와 근로계약서의 내용은 서로 달랐습니다. 협약서보다 불리한 조건으로 작성한 근로계약서에는 협약서에 명시된 금액인 160만 5천 원보다 낮은 임금을 지급하도록 되어 있었습니다. 기본적인 조항도 지켜지지 않는 곳에서 일하는 것이 과연 제대로 된 현장 실습, 제대로 된 교육이라고 할 수 있을까요? 여러분, 정말 열심히 일하고 뼈 빠지게 일하고 돈을 받지 않아도 여러분 괜찮으신가요? 문제는 기업뿐만 아니라 이를 방관하는 학교와 정부에도 있습니다. 현장 실습에 책임이 있는 학교와 교육청은 해당 콜센터 업체에 30명이나 실습을 내보내놓고도 제대로 감독하지 않았습니다. 학생들의 취업률로 학교 예산이 결정되기 때문에 취업률이 떨어지면 예산이 삭감될 수 있기 때문입니다. 교육청은 이런 상황을 암묵적으로 무시하고 있고 학교는 학생들을 예산 지원의 수단으로 보고 있으며 정부에서는 정확한 대책을 세우지 않고 있습니다. 저는 곧 3학년이 됩니다. <clears throat> 감사합니다. <laughs> 언론을 통해 보는 실습생들이 죽어가는 현장으로 선배들을 통해 듣는 무서운 현실 속으로 이젠 제가 들어갈 차례입니다. 저는 두렵습니다. 저와 같이 실습을 준비해야 하는 특성화고 3학년 친구들 전부, 그리고 그 부모님들도 두려워하고 있습니다.
누가 우리를 지켜줄 수 있을까요? 누가 우리에게서 두려움을 걷어가줄 수 있을까요? 바로 정부입니다. 저는 정부에 세 가지를 요구합니다. 첫째, 정부는 실습 기업의 근로노동법 준수를 철저하게 감시해야 합니다. 둘째, 전국의 특성화 고등학교 취업처를 모두 조사하여 불건전한 곳에 학생을 취업시킨 학교에 페널티를 주어야 합니다. 학생은 예산을 위한 수단이 되어선 안 됩니다. 셋째, 학교 정규 수업 시간에 기업의 부당한 대우 방지를 위해 올바른 계약서를 작성하는 등 노동인권 교육을 제도화해야 합니다. 우리나라의 학생들이 산업의 어두운 구석으로 내몰리지 않기 위해서는 보호와 격려 어린 정성스러운 법안과 정책이 필요합니다. 우리나라의 한 구석에 울며 일하는 10대 취업생들에게 따뜻한 관심을 가져주실 때 <laughs> 모두가 웃으며 일하는 따뜻한 대한민국이 되리라 생각합니다. 감사합니다.
네.